더불어시민당의 선거대책위원장 맡고 계시는 이종걸 의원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예.
예, 이번 4월 15일 치러지는 제21대 총선의 의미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세요.
예, 이번에 이제 개혁 선거법, 개혁된 선거법에 의해서 처음 치러지는 총선입니다. 연동형 비례대로 대표되는 이제 소수 의견을 가진 소수 정치적 세력들이 국회에 진출하느냐 마느냐를 가늠하는 이제 최초의 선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번에 더불어민주당에서 10석과 플러스 알파 20석을 11번으로 비례에다 배치해 주셔서 정말 최고로 도와주셔서 더불어시민당이 이제 비례 일당으로서 우뚝 서냐, 그럼으로써 민주당의 최고의 정치 세력의 지원자가 되고 또 이제 소수당이 독자적으로 의회에 참여함으로써 다수당 그 다당제의 기초를 만들어내느냐를 이번에 판가름하는 총선이라 하겠습니다. 또 하나는 문재인 정부가 이번에 개혁을 시작했습니다. 검찰개혁과 선거법 개혁, 기타 모든 개혁의 이제 시작의 끝을 만들겠다고 미래통합당을 으르렁대면서 질주하고 있습니다. 탄핵을 보복하고 설욕전을 하겠다고 하는 그들의 감정의 골은 선거가 아니라 거의 폭력입니다. 이 폭력을 이겨내고 계속된 문재인 정부의 개혁을 승리로 이끌음으로써 우리 대한민국이 새로운 반석에 올라서는 21대 총선이 되는 것을 우리는 기대하고 뛰고 있습니다.
이종걸 의원님은 오선 의원으로서 4개 특위위원장도 맡으셨고요.
네.
3.1운동 100주년 기념 특위위원장도 맡으셨는데 의정활동이 굉장히 다양하고 활동 왕성하게 하고 계신데요.
예, 5번의 선거를 마치고 이번에 6번째는 더불어시민당에서 하고 있습니다. 민주주의를 완성을 위해서 이번 5번의 은혜를 받은 민주당의 최고의 승리를 안겨주는 공헌자가 되기 위해서 저 나름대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4.15, 4월 달에 치르는 1번과 5번, 4.15입니다. 1번은 더불어민주당, 그리고 5번은 더불어시민당으로 승리해 주셔서 또 우리 민주주의가 완성된 민주주의로 대한민국이 영원히 나갈 수 있는 코로나19에서 보여준 대한민국의 저력을, 우리 문재인 정부의 저력을 원칙으로 승부한 세계적 대유행을 우리 대한민국의 뜻으로, 의지로, 능력으로 이겨낸 21대 총선의 마지막 우리 총선 승리가 저에게는, 우리나라에게는 가장 중요한 우리 저의 의정활동의 마무리다, 이렇게 하겠고, 새로운 더 좋은 의정활동으로 여러분께 선보이겠습니다.
네, 이종걸님 오늘 제주에 어떻게 오셨나요?
네, 오늘은 4월 3일 72년 전 제주 4.3의 비극을 가지고 있었던 우리 제주도민의 가장 의미 있는 날입니다. 한편 우리 제주도민은 이 어려운 비극을 새로운 승리와 기회로 만들었습니다. 평화의 땅, 치유의 땅, 세계에서 이제는 최고에 가는 제주도로 만드신 제주도민께 우리는 감사드리면서, 제주가 과거에는 정치적으로 여러 가지 불안정을 겪었는데 우리 강창일 의원님이 4.3의 상징으로 떠오르신 16년 전부터 제주는 안정된 정치의 고장이 됐습니다. 이번에 한번 제주도에서 새로운 정치의 바람, 그래서 16년의 정치적 개혁을 통해서 만들어진 제주도민의 안정을 더 나은 개혁으로 꼭 만들어 주십사 하는 부탁 올리고 그 승리를 기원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기호 5번 더불어시민당 선거대책위원장으로 제주도 유권자들에게 한 말씀 해주세요.
예, 지금 이제 비례연합당으로서의 더불어시민당이 탄생했습니다. 4월 15일 날은 1번과 5번입니다. 1번은 더불어민주당, 5번은 더불어시민당입니다. 더불어 패밀리에게 이번 비례일당을 만들어줌으로써 개혁으로 계속가는 우리 제주도민의 가장 아름다운 미래를 만들어 가고자 하는 더불어민주당, 더불어 패밀리가 승리할 수 있도록 여러분, 제주도민 여러분 큰 은혜와 부탁을 다시 한번 이렇게 갈구드립니다. 정말 제주도민 이 승리 끝나고 난 다음에, 총선 끝나고 난 다음에 찾아뵙고 다시 절하겠습니다.
네,
4월 3일에 새로운 민주혁명, 어렵고 고통의 터널을 새로운 태양으로 만들어낸 제주도민 존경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